그래서 신박한 정리 이제 시즌2 마지막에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의뢰인이 좀 아픈 엄마였어요. 이제 그분도 암 선고를 받고 이제 치료를 받으러 가는 사람이어서 저희한테 맡겼고, 저희가 이제 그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제가 그런 말을 했거든요. 당신은 아픈 엄마, 나는 바쁜 엄마. 우리는 나쁜 엄마는 아니다. 그냥 아픈 엄마, 바쁜 엄마일 뿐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때 그게 진심이었거든요. 두 가지를 다 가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엄마 괜찮아. 엄마 괜찮아 라고 해줘요, 아이들이. 지나간 후회를 붙잡고 미안해하는 엄마보다 그냥 못해줬으니까 오늘을 더 충실하고 오늘을 더 사랑해주는 엄마가 더 또 멋지지 않을까요? 순간순간 그냥 그때 그 선택을 믿으세요. 그리고 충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후회가 남지 않아요. 우리가 정리, 결국 선택과 집중이거든요. 뭘 선택할까? 뭘 집중할까? 그거를 먼저 보고 그 이외의 것들을 다 비우는 게 맞습니다. 엄마들은 늘 그 아이와 일, 육아와 일, 집과 회사, 늘 그 두 가지를 뭘 선택해야 될지 참 고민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쨌든 제게 주어진 기회가 왔을 때 일을 선택했어요. 물론 후회는 해요. 일로서는 너무 성장을 했지만 어쨌든 제가 이 일에 몰두하는 시간 동안 우리 아이들을 돌보지 못했으니까 후회는 하죠. 근데 지나고 나서 저희 아이들한테 물어보니 괜한 걱정이었더라고요. 저희 아이들이 저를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엄마 때문에 우리 서울 왔잖아. 우리 서울 특별시민이야. <laughs> 이래요. 엄마 괜찮아. 엄마 괜찮아 라고 해줘요, 아이들이. 그리고 네, 후회하는 엄마보다 지나간 후회를 붙잡고 미안해하는 엄마보다 그냥 못해줬으니까 오늘을 더 충실하고 오늘을 더 사랑해주는 엄마가 더 또 멋지지 않을까요? 순간순간 그냥 그때 그 선택을 믿으세요. 그리고 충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후회가 남지 않아요.
저희 직원들이나 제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늘 하는 말이 있거든요. 뭐 드실래요? 라고 물으면 저는 항상 항상 평범하지 않고 그때그때 제가 먹고 싶은 게 정확하게 했어요. 며칠 전에 점심 뭐 드실래요? 했는데 모든 직원들이 아무거나 뭐 먹을까 편한 대로 그냥, 근데 저는 굴국밥 이렇게 정확하게 말했어요. 저는 그때 굴국밥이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이 얘기를 하는 건 점심시간이라는 한 시간은 내게 주어진 정말 너무 소중한 한 시간이잖아요. 그 한 시간을 왜 아무거나 먹어요? 시간 관리? 뭐 잘 써야 되죠. 그 잘 쓰는 기준이 뭐냐? 저는 접니다. 네, 저는 저예요. 제가 먹고 싶은 거를 아침에 눈 뜨자마자 생각을 해요. 뭐 오늘 뭐 먹어야지? 오늘 날씨가 이런데 아, 오늘은 이걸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번 주에 이런 걸 못 먹었던 것 같아. 오는 길에 저런 집이 오늘 개업했네? 저거 먹어야 되겠다. 네, 저는 제게 주어진 그 점심시간을 저를 위해서 투자를 합니다. 그것처럼 우리 24시간은 똑같이 주어져 있잖아요. 그거를 저만을 위해서 써요. 시간 관리? 어떻게 보면 시간 정리하고 똑같아요. 내게 필요 없는 거를 저는 안 해요. <laughs> 어떤 사람이 만나지. 아, 나는 내 소중한 시간을 안 만나고 싶어. 그러면 안 해요. 이 일하고 이 일이 들어왔는데 우선순위? 이거는 하면은 10억짜리야. 이거 하면 1억짜리야. 근데 이 일을 하고 싶으면 미치겠는데 이 일을 하면 내가 죽을 것 같아. 돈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 일을 하면 1억이지만 하고 나면 그 다음에 가치가 100억이 될 수 있고 1조가 될 수 있다고 믿어요. 네, 시간 관리, 저는 그 가치를 생각해요. 그 중심에는 항상 제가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꼭 귀 기울여 주세요. 이거는 제가 그동안 경험했던 바를 토대로 정말 이거는 확실한 방법이니까요. 제가 유아교육을 했었다고 했잖아요. 십몇 년간 우리 아이들 대상으로 해봤던 것을 말씀드립니다. 똑같은 책이라도요, 어떤 공간에서 누구와 함께 본 것이냐에 따라서 기억하는 게 다릅니다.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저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그 영역을 늘 바꿨어요. 1년 내내 똑같은 교실이 아니었어요. 자주자주 바꿨어요. 똑같은 책이라도요, 어느 영역에 있었던 걸 과학 영역으로 넣으면 애들이 새롭게 받아들여요. 좌식에 앉아있던 걸 입식으로 아니면 와식으로 내 자세에 따라서도 그거를 달리 받아들여요. 혼자 읽었던 거, 근데 세 명이 같이 읽는 거 아니면 선생님이 읽어주는 거, 그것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어떤 책은요, 교실에서 읽었던 거를 바깥으로 나가서 읽으면 또 받아들이는 게 달라져요. 기억하는 게 달라져요.
그림으로 그리기도 하고요. 말로 아이들이 전달하기도 하는데 분명히 아이들이 나타내는 방법이 달라지더라고요. 우리는 공간에 이렇게 지배를 받습니다. 많은 우리 STUDIAN의 영상들이 있잖아요. 잘 기억하는 방법, 좋은 책 고르는 방법. 물론 다 중요해요. 근데 안 되더라, 나한테 안 맞더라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한번 공간을 한번 바꿔보세요. 어떤 책이 너무 좋아서 이건 내가 정말 이거를 내 걸로 만들고 싶은데 안 들어와. 내게 잘 안 돼. 읽어도 읽어도 정말 이게 정독이 잘 안 돼. 그럼 그거 들고 다른 곳에 한번 가보세요. 야외로 가보는 것도 괜찮고요. 오히려 사람이 많은 곳에 가도 어떤 것은 잘 들어올 수도 있어요. 진짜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예요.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어릴 때 어떤 과목은 이렇게 도서관, 책상 다 사방이 다 막힌 곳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만 들어오는 게 있고, 어떤 거는 정말 이렇게 스터디 카페처럼 사람이 웅성웅성 이런 소음이 있는 데서 그렇게 해서 봐야 내한테 기억이 잘 되는 게 있는 것처럼 정말 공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독서법을 내가 정말 그 좋아하는 환경에 따라서 그 책을 들고 가서 보는 게 있어요. 저도 그래요. 이 책이 저는 책을 고를 때 뭐 이렇게 지금 읽어야 되는 책이 있기도 하지만 사실 책을 선정하는 방법도 좀 특이하기는 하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읽었는 책을 또 읽기도 해요. 왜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공부를 잘해야 된다, 잘해야 된다라고 하면 공부 잘 안 하고 싶잖아요. <laughs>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공부 잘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공부 잘하고 싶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읽은 책을 읽고 싶어지더라고요. 책 읽어야 된다는 걸 아는데 잘 안 읽혀지거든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저 책을 읽고 영향을 미쳤대. 저는 그게 딱 와닿더라고요. 그럼 그 사람 책을 읽어요. 왜? 그 책을 읽으면 나도 저 사람처럼 될까 봐. 그래서 그럼 그 사람 책을 읽어요. 다. 근데 뭔가 내게 딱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면 그 사람이 머물던 자리에 저는 갑니다. 그럼 꼭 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희한하죠. 약간 자기 암시인가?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그거를 즐기는 거예요. 책을. 재밌어요. <laughs> 저는 그렇게 공간과 이런 사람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그 책도 중요하지만 그런 것들을 좀 더 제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책을 들고 그 공간과 사람이 있었던 곳을 좀 찾아가는 편이에요. 네.
저는 잘 후회를 좀 잘 안 해요. 그게 저의 무기인 것 같아요. 왜 사람들이 이불킥 한다 그런 거 있잖아요. 돌아서서 뭐 이불킥 한다 뭐 이런 거. 근데 저는 저도 뭐 물론 후회를 하죠. 후회를 안 하는 사람은 아닌데 뭐 예를 들면 저도 오늘 자꾸 이 옷이 여기에 좀 약간 끼어서 이 옷 말고 딴 거 입고 올걸 <laughs> 이런 잔잔한 후회하죠. 근데 어쨌든 그 후회를 두 번 세 번 곱씹지 않아요. 매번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아쉬운 점은 들지만 그거를 두 번 세 번 곱씹지를 않기 때문에 항상 저는 후회를 하지 않고요. 그래서 괴로운 일이 별로 없어요. 저의 최대 강점은 어제에 살지 않는다는 거, 오늘만 산다는 거. 후회 안 한다 아까 했는데 <laughs> 2020년도에 그 신박한 정리한다고 서울 올란다 그랬잖아요. 그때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TV 프로그램 해보지 않겠냐, 좋다, 이거는 저한테 정말 행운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하겠다 하고 했는데, 이게 매주 프로그램이고 또 이게 너무 일이 많고, 또 그때 당시에는 대구에서 제가 하던, 대구에서 이제 하다가 이제 서울에서 일을 하게 되면 서울에 이제 내 직원을 이제 만들어야 되고, 서울에 이제 나와 같은 내 직원들을 구해야 되고, 또 회사에 이제 서울, 경기 뭐 이렇게 또 회사를 또 꾸려야 되니까 정말 바빴었거든요. 이루 말할 수 없이 바빠야 돼서 사실 그때 2020년 한 6월 때부터 작년 겨울 정도까지는 아내와 엄마의 역할을 정말 못했어요. 참, 이게 참 이거를 내 자리가 결핍이 돼서 그거 대한민국에서 오롯이 나만의 자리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나를 개발했고 내 자리를 찾았고 또 뭐 열심히 해서 또 이렇게 기회를 얻었고, 근데 또 내 가족을 돌보지 않았고 뭐 그거? 그게 참. 그래서 신박한 정리 이제 시즌2 마지막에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의뢰인이 좀 아픈 엄마였어요. 이제 그분도 암 선고를 받고 이제 치료를 받으러 가는 사람이어서 저희한테 맡겼고, 저희가 이제 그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제가 그런 말을 했거든요. 당신은 아픈 엄마, 나는 바쁜 엄마. 우리는 나쁜 엄마는 아니다. 그냥 아픈 엄마, 바쁜 엄마일 뿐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때 그게 진심이었거든요. 참 두 가지를 다 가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애들 다 서울 데리고 올라와가지고 많은 시간 보냈고요. 그리고 2022년 연말에는 가족들과 오랜 시간 여행도 갔고요. 여행 또 연말에 여행 가서 가족들과 진짜 몸도 비비고 뭐 머리도 비비고 가슴도 비비고 많은 시간 같이 했습니다. 그게 좀 후회가 되지만 뭐 또 뭐 내가 했잖아요. 뭐 자꾸 곱씹으면 왜 안 와? <laughs> 안 곱씹으려고요. 뭐 후회는 후회. 하지만 오늘을 살아야 되죠. 저는 엄마로서 그리고 뭐 회사 대표로서 그리고 여러분의 정리왕으로서 항상 그때 순간순간의 선택을 믿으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